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5월이 되면 가장 기다려지는 날이 있지요? 언제인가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의 어린이날을 축하하며 지금부터 어린이날 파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와 큰 함성으로 시작해 볼까요? 와!
영훈 오륜교회 친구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어린이날이라 기쁜가요?
네.
네, 어린이날 선물 받으니까 기쁜가요? 네, 어린이날 선물보다도 어린이날보다도 기쁜 소식이 있는데 오늘 찬양을 통해서 함께 그 기쁜 소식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찬양 큐!
기쁜 소식 주 예수님 날 위하여 죽으셨네. 기쁜 소식 나 믿기만 하면 영생 얻는 기쁜 소식. 기쁜 소식 주 예수님 날 위하여 죽으셨네. 기쁜 소식 나 믿기만 하면 영생 얻는 기쁜 소식.
여러분, 그 기쁜 소식을 찾았나요? 네, 그 기쁜 소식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소식이었어요. 그 소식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 영원한 나라에 갈 수 있는 그 기쁜 소식은 누굴 통해서냐면 예수님이 여러분과 우리 죄를 위해서 죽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 기쁜 소식을 생각하면서 우리 요번에는 선생님이 앞에 난리야 널리한 기쁜 소식 이렇게 넣고 할 건데 친구들도 해볼 수 있겠지요?
네.
네, 찬양 큐!
난리야 널리야 소식 기쁜 소식
난리야 널리야 기쁜 소식
주 예수님 날 위하여 죽으셨네.
날 위하여 기쁜 소식 나 믿기만 하면 영생 기쁜
기쁜 소식 나 믿기만 하면 영생 얻는 기쁜
기쁜
소식.
소식.
소식
다 같이 친구들 함께합니다.
기쁜 소식 주 예수님 날 위하여 죽으셨네. 기쁜 소식 나 믿기만 하면 영생 얻는 기쁜 소식.
기쁜 소식.
그래요, 친구들. 이 중에 나는 아직 예수님 믿지 않아요 하는 친구들 있나요? 오늘 그런 친구들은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죽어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그 예수님을 꼭 믿어 예수님을 생명으로 받으세요. 선물로 받아가세요.
아멘. 아멘.
그리고 이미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인가요? 그런 친구들은 이 기쁜 소식에 예수님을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하세요.
아멘.
그렇게 할 친구들 날 위한 널 위한 넣고 두 번 할 텐데 큰 소리로 일어나서 해볼 수 있겠나요?
네.
찬양 큐!
날 위한
널 위한 기쁜 소식.
기쁜 소식
주 예수님 날 위하여 죽으셨네. 기쁜 소식 나 믿기만 하면 평생 얻는 기쁜 소식.
다 같이 조용한 목소리로.
기쁜 소식 주 예수님 날 위하여 죽으셨네. 기쁜 소식 나 믿기만 하면 평생 얻는 기쁜 소식.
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이렇게 예쁘고 멋진 선물 하나를 준비했어요. 이 선물을 옆에 있는 친구만 받고 나는 못 받게 된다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떨까요? 맞아요. 굉장히 속상하고 섭섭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주고 싶은 선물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 선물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먼저 성경책에서 읽어주도록 할게요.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아멘. 네, 지금 이렇게 선생님이 들고 있는 책은 성경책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 있는 책이에요. 이 성경책은 한 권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많은 책이 들어있어요. 구약과 신약으로 크게 두 가지를 나눌 수가 있는데 구약 37권, 신약 27권으로 총 66권의 책이 이 한 권의 책에 다 나와 있어요. 들어있어요. 그리고 우리 오늘 본 로마서 10장 13절 말씀은 로마 교회에 보낸 바울 선생님께서 쓰신 편지의 내용이에요. 자, 이제 우리 다 같이 성경책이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시각을 준비해 왔어요. 우리 다 같이 앞에를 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크게 외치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이번에 한번 더 읽어볼 건데 선생님이 주소를 얘기를 할 건데요. 우리 두 번 읽었죠. 바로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성경책에서도 많은 성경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기 위해선 주소가 필요한데 우리 친구들 집에 갈 때 주소가 없으면 잘 찾아갈 수 있을까요?
없어요.
네, 그것처럼 주소가 정확히 있어야지 잘 찾아갈 수 있는 것처럼 성경 말씀도 주소로 잘 찾아가야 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 10장으로 되어 있는데 성경책에 보면 큰 글씨로 되어 있는 숫자가 있어요. 이거를 장이라고 부르고 작은 숫자로 되어 있는 거를 절이라고 불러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이번에 주소할 때는 로마서 선물 받을 때 우리 기쁘면 눈 크게 뜨고 야호 외치는 것처럼 우리 10장 13절 말씀 이렇게 해볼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아멘. 네, 여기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에는 주의 이름은 바로 예수님을 말해요. 부르는 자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 친구는 누구든지 이렇게 멋진 천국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는 구원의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구원의 선물 받고 싶나요?
네.
네, 이번에는 선생님이 한번 시범을 보여줄 건데 재밌게 성구 암송하는 법을 선생님이 한번 열심히 배워왔어요. 우리 친구들 랩 알아요?
네.
네, 랩으로 율동을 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13. 예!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번 큰 목소리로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13. 예. 네, 여기 네, 우리 아직 친구들 중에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친구들은 오늘 우리 친구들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꼭 믿으세요. 놀라운 구원의 선물을 그렇게 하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친구들은 이 놀라운 구원의 선물을 주시는 예수님을 다른 친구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도 꼭 전하세요. 우리 이번에 할 때 다 같이 일어나서 더 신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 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13. 예! 이번엔 아주 아주 작은 목소리로 율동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13. 예.
야, 문 닫아, 문 닫아,
왜? 문 닫으래, 문 닫으래.
문 왜?
아, 빨리 문 닫아야 돼.
닫았어.
왜?
우리 엄마가 들으면 안 된단
무슨 일이야?
왜?
말이야.
왜?
왜?
너희들이 우리 모임에 들어오려면 꼭 해야 되는 미션이 있는데,
미션?
미션?
그거가 뭐냐면 뭔가를 가서 훔쳐오는 거야.
미션.
훔친다고? 농담이지, 영철아.
농담. <laughs>
농담하는 거지, 훔친다고?
아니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봐, 이거 봐라.
사탕이다!
내가 오늘 아침에 가게에서 주인 아저씨가 딴짓할 때 하나씩 훔쳐왔어.
우와, 맛있겠다.
너도 하나 먹어. 수미야, 너도 먹어.
아, 싫어. 나는 이런 거 훔친 거 그런 거 난 안 받을 거야.
왜?
아니, 그리고 나는 이 모임에 뭘 훔쳐서 모임에 들어와야 된다면 수억만큼을 줘도 나는 이 모임에 안 들어갈 거야.
야, 너 혹시 교회 다니는 겁쟁이 아니야?
안 돼. 이런 거는 훔치는 거는 용기 있는 것도 아니야.
어?
하지 마. 상수야, 가자.
어딜 가?
잠깐만, 수민아, 잠깐만.
가자. 어디? 가자.
이거 은행 강도처럼 이렇게 큰 잘못은 아니잖아.
응.
나는 한번 해볼래.
그렇지.
내가 얼른 갔다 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안 돼. 그런 거는. 안 돼, 상수야, 안 돼.
알았지?
가지마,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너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앉아있어. 상수가 얼마나 용감한지 보란 말이야. 너 여기 딱 기다려. 여기 의자에 앉아서 딱 기다려.
영철이는 수민이보다 훨씬 힘이 셌기 때문에 수민이는 그 자리에 앉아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수민이는 마음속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발 제가 영철이하고 상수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잠시 뒤에 상수가 다시 들어왔어요.
야, 훔치는 거 누워서 떡 먹기더라.
그래, 그래?
이것 봐.
응.
내가 아이스크림을 하나 사면서 주인이 거스름돈을 세고 있는 사이에 짜자잔!
이야.
아이스크림을 하나 더 슬쩍 했지.
이야.
그런데 주인이 못 봤어.
응.
수민이는 상수의 말에 너무 속상했어요. 상수는 아이스크림을 훔칠 때 아무도 못 봤다고 그러지만 수민이는 생각했어요. 사실은 상수가 아이스크림을 훔치는 것을 보고 있는 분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분이 혹시 누군지 알 수 있을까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하나님 만드셨네 해와 달도 나도 너도 하나님 사랑하셔 나도 너도 얘도 쟤도. 쟤도?
쟤도?
그래요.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특별히 여기 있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랑하세요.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하기 위해서 슬픔도 죽음도 아픔도 없는 영원한 하늘나라 천국을 준비하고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계세요. 그 하나님은 정말로 거룩하시고 죄가 전혀 없는 완전한 분이세요. 그래서 이 세상에 무엇이든 다 알고 있는 분이에요. 바로 오늘 상수가 아이스크림을 훔친 것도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그렇지만 상수와 영철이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몰랐어요.
<laughs> 야, 상수야. 이야, 너 진짜 대단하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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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너 진짜 네가 진짜 찐 용감한 거야. 너 이렇게 아이스크림 훔쳤으니까 우리 모임에 들어올 자격이 생겼어.
Oh yeah, oh yeah.
예.
상수야, 그건 용감한 것이 아니야.
응.
그거는 훔치는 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죄야.
야, 진짜 우리한테 설교하지 마. 지가 목사인 줄 알아. 하지 말라고.
그거는 용감한 행동이 아니야, 얘들아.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그냥 영철아, 그냥 우리끼리 먹자.
그래.
너 하나 먹어.
아예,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우와, 수민이는 속상해서 말없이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현관문 안에 앞에서 앉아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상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조금 지나서 상수가 고개를 떨구고 수민이에게 다가와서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했어요.
나는 영철이가 모임에 들어오라고 그렇게 도둑질까지 시킬 줄은 몰랐어. 근데 아이스크림 한 개 정도는 큰 죄는 아니지 않아?
아이, 상수야, 크든 작든 훔치는 건 나쁜 거야. 죄야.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거라고.
나쁜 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죄는 무엇일까요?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 생각, 행동이에요. 하나님 말씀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죄를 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죄가 있다는 말씀인데, 바로 세상에 어떤 사람이든 태어날 때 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그 죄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상수가 이야기한 것처럼 큰 죄, 작은 죄가 있을까요? 한번 우리 들어볼까요? 거짓말은 작은 죄, 훔치는 건 큰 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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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미움 질투 시기는 안 보이니 작은 죄, 때리는 거 욕하는 거 보이니까 큰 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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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래요. 죄는 크고 작은 죄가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건 무엇이든 다 죄예요. 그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떨어져서 끝나지 않는 정말로 무시무시한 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이 세상의 사람들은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요. 죄에 대한 벌이 있다는 것도 알지 못해요. 바로 오늘 상수와 영철이도 그랬던 거예요.
나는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게 별로 없어. 그리고 수민이 너를 따라서 교회 한두 번 정도 가봤을 뿐이야. 그리고 우리 아빠가 이야기하셨는데 종교는 어른들을 위한 거라고 말씀하셨어.
그런데 상수야, 교회는 어른들이 위한 곳만은 아니야.
응?
상수 너를 위해서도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야. 그리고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셔.
나를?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 우리 가운데 죄 때문에 대신 죽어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 그만큼 너를 사랑하시거든.
나는 그런 말이 믿어지지가 않아. 어떻게 나를 대신해서 죽어줄 만큼 사랑을 할 수가 있어?
사랑하셔. 그만큼 사랑해.
말이 안 돼.
상수야!
어, 네, 네,
상수야! 오늘 엄마가 외출하신대. 그러니까 오늘 우리 집에서 저녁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네,
얼른 들어와.
네, 들어갈게요.
저녁 먹자.
네.
네, 네.
네, 수민이와 상수는 집안으로 들어갔어요. 상수는 수민이네 엄마 아빠가 수민이와 자주 놀아주고 숙제도 자주 도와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주 많이 부러웠어요. 그리고 식탁을 엄마가 맛있게 식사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밥 먹을 시간이 되었을 때 엄마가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음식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우리 죄의 값을 갚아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잘 먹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와, 어서들 먹어라.
우와,
필요한 거 있으면 더 얘기해. 갖다 줄게.
네.
수민이는 마음속으로 엄마의 기도가 계속 생각이 났어요. 수민이는 어떻게 하면 상수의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갚아주는지 설명하고 싶었어요. 어떻게 하면 잘 설명할 수 있을지 고민하면서 기도했어요.
너희들 밥 맛있게 먹고 나면 아줌마가 아이스크림도 줄 거야. 너희들 주려고 가게에서 사다 놨거든. 수민아! 수민이 어디가? 쟤 왜 저러지?
모두가 궁금하며 식사를 계속하고 있을 때 곧바로 수민이가 다시 들어왔어요.
엄마, 엄마, 죄송해요.
이거 수민아.
말도 안 하고 나갔다 와가지고.
걔 어디 갔다 왔어?
엄마가 기도할 때 예수님이 생각났는데요.
응.
제 친구가 있는데요. 아이스크림 하나를 빚졌거든요.
<gasps> 그래.
그거를 제가 슈퍼에서 대신 그 값을 주고 갚아주고 왔어요.
아, 그랬어.
그러면 그 친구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해를 더 잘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다녀왔어요. 엄마 죄송해요.
그랬구나. 그랬구나.
방에는 잠깐의 침묵이 흘렀어요. 상수는 그 말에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그게 바로 저예요. 제가 아이스크림 훔쳤어요. 잘못했어요.
어구, 상수야, 내가 잘못을 인정하니 이 아줌마가 너무 기쁘구나. 수민이가 지금 한 행동은 상수의 죗값을 갚기 위해 예수님이 하신 일을 알게 하려고 보여준 거야.
네.
너는 아이스크림을 훔쳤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 했지만 우리 수민이가 내가 벌 받지 않도록 대신해서 값을 갚아준 거란다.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해주신 일이 어떤 일인지 여러분 혹시 알겠나요? 저와 여러분도 죄 때문에 벌 받아야 마땅하지만 예수님이 해주신 일 때문에 우리 죄는 용서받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아들이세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나무 십자가에 벌 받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3, 4절 말씀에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해주신 일 때문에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 죄는 깨끗하게 용서받게 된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죄가 이렇게 깨끗하게 용서받는다는 것, 예수님의 이 놀라운 소식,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닌가요? 우리 함께 다 일어나서 이 기쁜 소식, 아까 배웠던 찬양인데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수님의 기쁜 소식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기쁜 소식 주 예수님 날 위하여 죽으셨네. 기쁜 소식 나 믿기만 하면 영생 얻는 기쁜 소식.
우리 한 번 더 같이 율동하면서
기쁜 소식 주 예수님 날 위하여 죽으셨네. 기쁜 소식 나 믿기만 하면 영생 얻는 기쁜 소식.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의 죄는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바로 수민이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일을 상수가 알 수 있도록 수민이는 훔친 아이스크림 값을 대신 갚아 주었던 거예요.
아주머니, 어떻게 하면 제가 예수님께 아이스크림 훔친 거랑 그리고 그동안 제가 잘못을 저지른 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상수야. 상수야, 너는 먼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돼.
네.
우리 성경을 한번 볼까?
네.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내가 기도로 지은 죄를 하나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깨끗하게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 이 시간 너가 죄가 있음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해주신 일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다고 한번 말해보겠니?
네. 네.
그래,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상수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영접 기도를 했어요. 상수는 자신의 죄가 모두 용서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했어요.
아멘. 아주머니, 저는 이따가 아이스크림 가게 가서 제가 아이스크림 훔친 거랑 그리고 그걸 수민이가 대신 갚아준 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음, 음, 어, 그래, 그래.
그리고 예수님이 저의 죄의 값을 대신 갚아주신 것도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 와,
수민아, 너무너무 고마워. 이제 이 아이스크림을 볼 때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생각나서 감사할 거야.
괜찮아. 우와.
그리고 내일은 영철이에게 가서 예수님을 꼭 전할 거야.
우와, 정말 최고야.
와, 최고다.
우와.
와, 수민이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와.
친구를 위해서 순간순간 기도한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했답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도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있다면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으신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세요. 수민이가 친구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그 친구가 하나님, 특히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도와줬던 것처럼 우리 친구도 먼저 주변의 다른 사람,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수민이처럼 노력하며 바로 우리 친구를 통해 다른 사람들, 다른 친구들이 예수님을 더 많이 알게 될 거예요. 그러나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가 있다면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믿으세요. 아까 우리가 배웠던 랩을 했던 우리 성경 로마서 10장 13절 우리 같이 한번 아까 배웠던 거 랩으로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누구든지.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13. 그래요. 하나님 말씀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 예수님을 부르는 자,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죄로부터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이 시간 정말 중요한 시간인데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우리 친구들도 상수처럼 예수님을 내 마음에 믿고 싶어요 하는 친구 있다면 바로 이렇게 손을 한번 모으고 눈을 감아 보세요. 그리고 저를 따라서 기도할 때 자기에게 소리가 들리게끔 기도하는데 정말 마음으로 그렇게 고백을 하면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도 죄가 있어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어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의 주인이 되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